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40대 초반이 된 남자입니다. 얼마 전에 저희 집에 아주 큰 반전이 일어났어요. 지금 생각해봐도 뒤통수를 세게 맞은 기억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제가 겪었던 일을 전해드리고 싶어 이렇게 글을 써요. 저는 평범한 집의 장남이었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그리고 여동생, 저, 이렇게 네 가족이었죠. 여동생은 어릴 때부터 공부도 잘하고 바른 성격이어서 대학교를 졸업한 뒤 해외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 여동생은 저희 집안의 자랑입니다. 그리고 전 어릴 때부터 공부를 하고 싶었지만 형편이 좋지 못해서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대학교 진학은 꿈도 못 꿨고 바로 공장에 들어가서 일을 배웠습니다. 솔직히 제가 공부머리는 좀 있었지만 대학교까지 가버리게 되면 집안이 위태로워질 수도 있었고 무엇보다 여동생이 공부를 못할 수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제가 공부를 하지 않아도 괜찮으니 여동생이라도 하고 싶은 공부를 마음껏 할 수 있게 해주고 싶었죠. 눈치채셨다시피 전 여동생 바보입니다. 여동생이 해달라는 거면 다 해주고 싶고 사달라는 거면 다 사주고 싶어요. 나이 차이가 좀 나서 그런지 제 눈엔 아직 아기 같고 그렇습니다. 여동생이 처음 해외로 나갈 때 제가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혹시 사고라도 나면 어쩔까 싶어서 매일 연락하고 걱정했죠. 사실 저희 집 형편이 좋지 못해서 어렸을 때 부모님이 맞벌이를 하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동생 기저귀도 갈아주고 밥도 먹여주었더니 거의 제가 키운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남들에 비해 동생에 대한 애정이 좀 남달라요. 동생은 주책이라고, 오빠가 이러면 자기가 더 창피하다고 걱정하지 말라고 하지만 걱정이 되는 걸 어떡하나요? 동생이 해외에서 일을 하고 있을 때 전 공장에서 어느 정도 자리도 잡고 이제 30대로 들어섰습니다. 그리고 주위에서 하나둘씩 결혼을 하기 시작했죠. 다들 저한테 왜 여자친구가 없냐고 말은 하지만 솔직히 누굴 만나고 싶다는 생각도 없었고 결혼 생각은 더더욱 없었습니다. 그런데 저희 부모님은 저와 다른 생각이시더라고요. 얼른 며느리를 보고 싶다고 매일같이 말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저한테 여자 한 명을 소개받지 않겠냐고 하시더군요. 제발 이번 한 번만 보라며 이 여자가 참하고 성격 좋기로 유명한 여자라면서 이 여자가 마음에 안 들면 다신 선자리를 주선하지 않겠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다신 여자를 소개시켜주지 않겠다는 말에 홀려서 그 여자의 얼굴도 보지 않고 바로 선을 보기로 했죠. 그 여자와 만나거나 결혼을 할 생각은 전혀 없었고 단순히 식사만 하다가 집으로 돌아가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일 끝나자마자 바로 옷만 갈아입고 약속 장소로 갔어요. 그런데 식당에 들어서자마자 멀리서 정말 빛이 나는 한 분을 발견했습니다. 아직도 기억에 나는 게 새하얀 원피스를 입고 계셨는데 어찌나 예쁘던지 제 눈엔 그 사람밖에 안 들어왔죠. 저는 당연히 저 사람이 내 선자리 상대가 아니겠지라는 생각을 하며 웨이터가 안내해 주시는 자리로 이동했습니다. 그런데 걸으면 걸을수록 그 여자와 점점 가까워지는 게 아니겠어요? 가까이에서 볼수록 더 아름다우신 미모를 보고 할 말을 잃었습니다. 저 여자와 같이 식사를 할 남자는 전생에 무슨 일을 했길래 라는 생각을 했죠. 그런데 갑자기 웨이터가 저보고 그 여자 앞에 앉으라고 하는 겁니다. 저는 너무 놀라서 대뜸 웨이터에게 "네? 여기가 제 자리라고요? 라고 해버렸습니다. 저의 놀란 목소리에 가게에 있던 사람들이 전부 다 절 쳐다보았고 웨이터도 당황했죠. 제가 첫눈에 반한 그 여자가 바로 제 선자리 상대방 여자였습니다. 정말 꿈을 꾸는 것만 같았어요. 그 순간은 어머니에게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날 대충 차려입고 온 제가 너무 한심스러웠어요. 그 여자는 너무 아름다웠고 얼굴에서 눈을 뗄 수가 없었습니다. 태어나서 처음 보는 미모였죠. 그 여자는 예쁘신 것으로도 모자라 성격도 좋으셨습니다. 예의 바르셨고 너무 착하셨거든요. 저는 그 여자와 다음에 또 만나고 싶었습니다. 그 여자분은 제 여동생과 동갑이었고 제가 사는 곳보다 조금 더 먼 곳에서 일을 하고 있다고 하더군요. 정직원은 아니지만 그래도 혼자서 살 만큼은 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헤어지면서 제가 먼저 그 여자분에게 다음 약속 신청을 했어요. 그분의 성함은 예원 씨였는데 다행히도 다음에 또 만나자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바로 다음 날 저희는 또 만났습니다. 그렇게 거의 매일 틈만 나면 만났어요. 제가 예원 씨 일하는 곳까지 가서 점심밥을 같이 먹는다든지 아니면 퇴근하고 제가 집에 데려다 주던지 하면서요. 그리고 주말에는 꼭 같이 만나서 데이트를 했습니다. 그렇게 연애를 시작했죠. 이렇게 아름다운 예원이가 제 여자친구가 되었다는 게 너무 자랑스럽고 기분이 좋았습니다. 동네방네 자랑을 하고 싶을 정도였죠. 제 친구도 저의 이런 모습을 처음 본다고 낯설다고 할 정도였습니다. 그만큼 저는 예원이에게 푹 빠지고 말았어요. 그렇게 저희는 2년을 연애했습니다. 2년 동안 저흰 단 한 번도 싸우지 않았어요.
예원이는 너무 착했고 뭐 한 군데 나무랄 데가 없는 성격이었거든요. 그리고 저도 예원이가 좋으면 저도 좋았고 싫다면 저도 싫었습니다. 서로에게 푹 빠졌죠. 권태기 따윈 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결혼을 하기로 결심했어요. 저희 부모님도 예원이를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얼굴도 예쁜 것이 성격도 싹싹하고 예의도 바르다고 하면서 말이에요. 그리고 예원이네 부모님도 절 다행히 좋게 봐주셨고요. 이렇게 양가의 응원 속에서 저희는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그런데 결혼식 날 오기로 했던 여동생이 못 온다고 하더라고요. 일이 너무 바쁘다고 하면서 말이죠. 제 동생은 예원이 얼굴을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서 조금 아쉽긴 했지만 그래도 며칠 뒤 한국에 온다고 해서 그때 정식으로 소개시켜 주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사진도 보여주지 않았어요. 예원이의 예쁜 미모를 서프라이즈로 보여주고 싶었거든요. 그렇게 결혼식을 올리고 저희는 신혼집에 들어가서 살았습니다. 예원이는 일도 그만두고 제가 있는 곳으로 와서 집안 살림을 하면서 살게 되었어요. 그런데 제가 결혼을 정말 잘했다고 느낀 것이 예원이는 경제관념도 괜찮고 집안일도 잘할 뿐더러 저희 집 어른들한테도 싹싹하게 정말 잘해요. 그럴 때마다 제 어깨도 같이 올라가니까 기분이 너무 좋은 거 있죠? 예원이에게 항상 고마웠습니다. 저희 집은 명절에 제사를 아주 크게 지내요. 정말 얼굴도 모르는 친척들까지 약 100명 가까이 모여서 큰 종갓집에서 제사를 지내죠. 그래서 그날 결혼하고 첫 명절이라 굉장히 떨리는 마음으로 갔습니다. 그날 제 여동생도 오랜만에 한국에 오는 날이라 처음으로 예원이를 보는 날이었거든요. 예원이와 저는 잔뜩 긴장한 채로 들어갔습니다. 다들 역시나 저희를 환영해 주시고 예원이를 보시고 다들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예원이는 어른들한테 너무 잘해서 제가 걱정할 게 없었습니다. 그리고 눈치도 빨라서 스스로 척척 일손도 돕고 그랬거든요. 예원이 덕에 집안 분위기도 살아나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딱 그때 제사를 지내기 바로 직전에 정말 오랜만에 제 여동생이 왔어요. 여동생은 저희 집안의 자랑이라서 어른들이 정말 좋아합니다. 사촌의 팔촌까지 여동생을 지인들에게 자랑하고 다니시고 용돈도 많이 주시죠. 제사를 지내려고 할 때 여동생이 와서 다들 제사를 잠시 멈추고 다들 여동생을 보러 갔습니다. 해외에서 일을 하다 보니 돈도 잘 벌고 성격도 활발해서 어른들이 많이 좋아하시거든요. 여동생은 어른들과 같이 안부를 물어보다가 저를 찾더군요. 그러면서 제 와이프를 궁금해했습니다. 예원이는 주방에서 일손을 돕고 있었는데 제가 예원이를 불렀어요.
예원아, 내 여동생 왔어. 잠깐 나와서 인사 좀 해. 라고 하면서요. 예원이는 금방 나왔고 제 동생과 예원이는 처음으로 만났습니다. 그런데 둘은 눈빛이 이상하더군요. 예원이와 제 동생은 굉장히 당황한 눈빛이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동생은 예원이한테 달려들었고 제 아내를 할퀴고 때리고 죽기 살기로 달려들더라고요. 그러면서 네가 어떻게 우리 오빠를 만나! 라고 했습니다. 동생의 눈은 반쯤 미쳐 있었고 사정없이 예원이의 뺨을 때리고 물건을 집어던지고 있었습니다. 태어나서 처음 보는 동생의 폭력적인 모습에 집안 사람들은 다들 넋을 놓았고 곧바로 그 둘을 떼어놓았죠. 그리고 저는 왜 그러냐고 말로 하라고 동생을 다그쳤습니다. 그런데 동생은 얼굴에 눈물 범벅이 되면서 말을 하더라고요. 오빠, 쟤가 어떤 애인 줄 몰라서 그래? 오빠 지금 사기 결혼한 거라고. 전 너무 당황스러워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동생이 저에게 해주는 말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오빠, 쟤 김예원, 내 대학 동기야. 그런데 쟤 과거에 유부남이랑 동거하다가 결국엔 이혼시키고 결혼도 했었어. 유부남 아이 데리고 와서 자기랑 셋이서 키우려고 했었는데 유부남 아이 임신해버려서 결국 아이 지웠다고. 그때 쟤 몇 살이었는 줄 알아? 자그마치 22살이었어. 그리고 결국 한가정 파탄내고 그 유부남도 쟤 버리고 그랬다고. 그래서 학교에서 소문 다 나고 쟤 자퇴하고 멀리 가서 취직한 거란 말이야. 오빤 그것도 모르고 쟤한테 속아서 결혼한 거고. 저는 이 상황이 도저히 믿기지 않았고 넋을 잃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가장 믿고 의지하던 예원이에게 그런 추잡한 과거가 있다뇨. 예원이는 어른들한테도 너무 잘하고 싹싹한 사람인데 말이죠. 예원이는 저를 보더니 절대 아니라고 거짓말이라고 했지만 전 그건 귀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저희 집안이 워낙 가부장적인 편이라서 다들 제 동생이 이야기를 듣고는 에휴, 불쌍해서 어쩌나 하며 저를 동정하고 있었죠. 저는 순간 화가 미칠 듯이 치밀어 올랐습니다. 제가 얼마나 만만해 보였으면 그런 과거를 속이면서까지 저와 결혼을 하고 이미지 세탁을 했을까요? 저는 평소에는 화가 몸에 없는 편인데 한번 화가 나면 인정사정 없이 불같이 화를 내는 타입입니다. 그날 저는 화가 미친 듯이 났고 예원이의 팔목을 잡고 집에서 내쫓았어요. 가족들의 시선을 피해서 단 둘이 있는 곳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예원이는 계속 아니라고 했어요. 제발 한 번만 믿어달라고 하면서 말이죠.
그런데 아무런 증거도 없이 믿어달라고 하면 제가 믿을 수 있나요? 그리고 제 여동생은 평생 동안 저한테 거짓말 한 번 한 적이 없는 사람이라서 저는 예원이의 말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저는 당장 제 눈앞에서 사라지라고 했고 평생 반성하면서 살라고 했어요. 예원인 절대 아니라고 했지만 저는 믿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여동생이 뒤따라 나와서는 예원이에게 손가락질을 하면서 야, 넌 평생을 가정 파괴범으로 살래? 그 유부남 가정으로도 모자라서 이젠 우리 집이야? 넌 평생 숨어서 지내야 돼. 다신 나타나기만 해봐. 경찰에 신고할 거니까. 라고 하며 예원이를 쫓아냈습니다. 저는 화가 가라앉지 않았고 저런 더러운 과거를 가지고 있는 여자한테 속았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분하더라고요. 그렇게 저와 예원이는 신혼생활을 얼마 하지도 않은 채 이혼을 했습니다. 예원이는 저에게 아무리 아니라고 말을 해도 제가 믿지 않았고 당당하게 내세울 증거도 없으니 이혼을 거부하지 않더라고요. 그때는 할 말이 없겠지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제 여동생 말을 철석같이 믿었죠. 여동생이 생명의 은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당분간은 조용히 혼자 지냈어요. 그리고 친한 친구들과 함께 술 한잔하면서 취기가 올랐을 때 신세한탄을 했습니다. 친구들한테 사람 정말 모른다고 잘 보고 만나야 한다고 하면서 말이죠. 예원이는 제가 첫눈에 반한 여자에다가 성격도 착하고 예의까지 바른 여자였는데 이런 추악한 과거가 있을 줄 누가 알았을까요? 친구들도 하나같이 예원이를 다 아니까 너무 놀랬죠. 그렇게 몇 달이 흘렀습니다. 전 예원이 얼굴은 보기도 싫어서 합의 이혼을 했어요. 그리고 저희들 사이에 아이도 없어서 만날 일도 없었고 연락할 일도 없었습니다. 처음부터 결혼은 하지 않았던 사람처럼 지내고 있었죠. 일에만 집중하고 동생은 다시 해외로 갔어요. 다시 일상으로 돌아왔죠. 사람들이 제 기분을 풀어줄 겸 선자리를 주선해도 저는 일절 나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며칠 뒤 매일같이 술을 먹는 친구한테서 연락이 오더라고요. 또 그날도 여느 때와 다름없이 퇴근 후 술 한잔하자는 연락인 줄 알고 가볍게 받았죠. 그런데 친구의 입에서 뜻밖의 이름이 나왔습니다. 이혼 후 몇 달 동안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전 와이프 이름이요. 야, 나 얼마 전에 네 전 와이프 예원씨 우리 병원에서 봤다? 사실 이거 너한테 말할지 말지 굉장히 고민했는데 그래도 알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친한 사람한테 물어보니까 심장병이라고 하더라. 전 몇 달 만에 들은 전 와이프의 이름이 참 이상하게도 반가웠습니다.
원래라면 화가 나서 미쳐야 할 텐데 저도 참 한심하죠. 친구의 말을 듣고 나니까 그날 하루 종일 예원이의 생각이 머릿속에서 맴돌았습니다. 도대체 왜 심장병인지, 많이 아픈 건지 하면서 말이에요. 저는 며칠 동안 고민 끝에 친구를 보는 척하면서 병원에 잠깐 들려 예원이를 몰래 보고 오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원래 친구 일하는 곳에 놀러가고 이런 성격이 전혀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지 친구도 제가 느닷없이 오니까 딱 예원이를 보러 온 줄 알더라고요. 그러면서 저에게 귓속말로 512호라고 말해주었습니다. 저는 아니라고 너 보러 온 거라고 해도 친구는 믿지 않았죠. 아무튼 512호 근처로 가는 내내 심장이 미칠 듯이 뛰었습니다. 이혼 후 몇 달 만에 연락도 안 하고 처음 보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병실 밖에서 조금만 얼굴을 보고 금방 가려고 했죠. 그런데 512호 앞에 서서 병실 밖에서 두리번거리며 예원이를 찾았는데 없는 겁니다. 그래서 포기하고 돌아가려는데 뒤에서 오빠? 하는 소리가 들렸죠. 저는 딱 들어도 알 수 있었습니다. 바로 예원이가 부른다는 것을요. 그리고 저희는 병원 옥상으로 가서 조용히 단둘이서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몇 달 만에 본 사이이지만 전혀 어색하지 않았고 다만 누가 어떤 이야기를 꺼내야 할지 고민이 되었죠. 그런데 예원이가 먼저 이야기를 꺼내더군요. 사실 오빠랑 그렇게 헤어지고 감기 기운이 있었는데 약을 먹고 해도 도통 낫지 않아서 병원에 가보니까 더 큰 병원으로 가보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떨리는 마음으로 검사를 받았는데 심장병이라고 하더라. 내가 심장이 어릴 때부터 약했는데 마음고생을 해서 더 안 좋아진 것 같아. 예원이가 마음고생을 했다고 생각하니 조금 가슴이 아려오긴 했습니다. 제가 아무 대답도 안 하고 있으니 예원이가 한마디를 더 하더라고요. 오빤 내가 무슨 말을 해도 안 믿을 거지? 그게 무슨 소리야? 너 나한테 하고 싶은 말 있어? 아니, 그때 그 일. 아무리 생각해도 오빤 알고 있어야 할 것 같아서. 아, 그 일? 뭔데? 사실 오빠 여동생이 말했던 거 전부 다 거짓말이야. 나 그런 적 없어. 예원이의 말을 듣고 조금 놀랐어요. 그러면서 예원이가 뒤이어 하는 말은 더 충격적이었습니다. 제 여동생과 예원이는 대학 동기가 맞대요. 그런데 대학 시절에 제 친동생이 예원이를 괴롭혔던 왕따 주동자였다고 합니다.
대학교 때 그날 저희 집에서 했던 말 그대로 친구들에게 예원이에 대한 안 좋은 소문을 퍼뜨리고 다녔고, 예원이는 아무리 아니라고 했지만 주위 사람들은 이미 제 여동생 말을 철석같이 믿고 있었기 때문에 결국 어쩔 수 없이 대학교를 자퇴하고 가장 멀리 떨어진 곳으로 취직을 한 거래요. 여동생은 저희 집안에서 자랑거리였고 다들 가족들이 조카들에게 여동생처럼 커야 해 라고 하면서 말을 해요. 그런데 여동생은 그렇게 착하고 모범생 이미지로 집안에 굳혀있는데 갑자기 자신의 과거를 모두 아는 애가 자기 집안에 와서 어떤 이야기를 퍼뜨릴지 모르니 일부러 거짓말을 하면서 예원이를 내쫓은 거라고 합니다. 저는 도저히 이 상황이 받아들여지지 않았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길 수 있습니까? 저는 예원이에게 한마디도 못하고 자리에서 일어나서 곧장 동생에게 전화를 걸어 지금 당장 집으로 오라고 했어요. 동생은 지금 일하는 중인데 어떻게 가냐며 화를 냈지만 저는 태어나서 처음으로 동생한테 정색을 하고 말했습니다. 동생은 심각성을 느꼈는지 그날 바로 비행기를 타고 다음날 점심쯤에 집으로 돌아왔죠. 그리고 저는 동생한테 예원이에게 들었던 모든 말들을 다 말해서 사실이냐고 물었어요. 그런데 동생은 제가 말을 하면 할수록 동공이 흔들렸고 결국엔 고개를 떨구더라고요. 동생의 행동을 보니 예원이가 했던 말들이 다 사실인 것이 드러났습니다. 저는 화가 미친 듯이 치밀어 올랐고 집안에 있는 물건들을 다 던졌어요. 차마 여동생만큼은 때리지 못하겠더라고요. 제가 온갖 물건들을 던지면서 화풀이를 하고 있으니 갑자기 동생이 적반하장으로 화를 내더군요. 내가 왜 그렇게 행동했는지 알기나 해? 걔가 예쁜 게 질투났어. 친구들이 다 하나같이 걔만 좋아하고 걔 말만 따르잖아. 그래서 내가 장난으로 그런 소문 퍼뜨렸더니 애들 다 믿더라? 근데 김예원 걔는 나한테 화 한 번 내지 않고 자퇴하고 취직했어. 어떻게 세상이 이렇게 불공평해? 걔가 눈앞에 없어지면 친구들이 다 나를 봐줄 줄 알았는데 오히려 반대더라? 걔 이야기를 안 하니까 친구들은 하나같이 다 날 떠나갔어. 난 걔가 여전히 싫어. 그냥 꼴도 보기 싫다고. 걔가 우리 집에 들어와서 내 과거 가족들한테 다 밝혀버리면 나 어떡해. 오빠 그거 모르지? 나 사실 해외에서 안 살고 있는 거. 그냥 옆 동네에서 자취하고 있었어. 그냥 아르바이트 하면서 돈 벌고 친척들이 용돈 주는 걸로 살고 있었는데 걔가 다 까발려버리면 나 용돈 끊기고 이 집에서 대우도 못 받잖아. 그래서 그랬는데 왜? 동생은 반성의 기미가 하나도 없었고 저도 모르게 제 손은 동생 뺨으로 갔습니다. 동생은 붉어진 뺨을 만졌고 저는 동생에게 말했어요.
너 당장 내 눈앞에서 사라져. 다신 우리 집에서 얼씬도 하지 마. 내가 너 때문에 포기한 세월이 얼만데. 너 예원이한테 사과하기 전까진 다신 우리 집에 오지 마. 제 말이 끝나자마자 제 동생은 집을 박차고 나갔고 전 다리에 힘이 풀린 채로 땅바닥에 주저앉아 엉엉 울고 말았습니다. 어떻게 절 배신한 사람이 여동생일 수 있나요? 저는 평생 제가 먹을 거 덜 먹고 사야 할 거 사지 않으면서 동생한테 퍼주었고 공부하고 싶은 마음이 엄청났지만 동생한테 양보했는데 말이에요. 그리고 해외에 살고 있지 않다뇨. 저는 정말 믿기지 않았습니다. 부모님한테는 차마 말할 수 없었어요. 상처받을 생각을 하니까 너무 무서웠거든요. 그리고 전 며칠 동안 고민 끝에 예원이를 다시 찾아갔습니다. 예원이는 대충 제 표정을 보고 어떤 일이 있었는지 눈치를 챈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무릎을 꿇고 과거의 일에 대해 사과했습니다. 예원이는 괜찮다고 여동생 말을 믿는 건 당연하다며 제 편을 들어주었지만 그럴수록 저는 더 미안해졌죠. 그 후로 저는 병원에 자주 들러 예원이의 병간호를 열심히 해주면서 사죄를 했습니다. 지금은 예원이는 약물 치료만 하면 될 정도로 많이 나아져서 퇴원을 했어요. 그리고 저는 차마 예원이에게 다시 만나자고 하지 않았습니다. 다시 만나는 건 양심도 없는 짓이니까요. 그렇게 저희는 서로 각자 갈 길을 갔습니다. 예원이가 평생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제 여동생은 제사 때도 집에 한 발자국도 들이지 않았고 가족에게 연락 한 통 없습니다. 옆 동네에서 뭐라고 사는지도 몰라요. 저는 평생 사과할 때까지 봐주지 않을 생각입니다. 여러분도 저처럼 가족에게 뒤통수 맞은 적 있나요? 사람 일은 정말 모르는 것 같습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